지금까지 피파 온라인에서 인자기는 미친 위치 선정과 약발삼을 보여줬는데 조금 늦긴 했지만 LN 시즌에선 인자기가 약발사로 좋아졌더라고. 그래서 오늘 인자기를 데려왔어. LN 인자기 은카는 약발 상태가 괜찮을까? 우선 스탯을 확인해보자. 급여 24 약발사로 출시했으며 괜찮은 속가와 빨간 결정력 스탯을 보여주고 지리는 위치 선정 스탯을 보여준다. 드립블 볼커는 빨간 맛은 아니지만 민첩성과 밸런스는 빨간 맛을 보여준다. 인계 확인하자. 인자기 플레이 시작합니다. 드립블 체감은 나름 써줄만하고 왼발로 편히 때릴 수 있어서 좋더라. 하프라리가 무지성으로 달려 사이드에서 크로스를 날려주면 인자기가 꺾여요. 사이드에서 풀백이 크로스를 올려주면. 어디선가 인자기가 튀어나와 유효슛을 날려줘요 레비치가 로밍 패스 인자기의 말로 없는 예전에 다른 시즌도 써봤지만 침투가 상당히 좋아서 장면처럼 위협적으로 사용 가능 인자기의 퍼터 달린 척 박스 안에서 약발 슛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었던 것 같고 진짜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아쉽게 득점을 잘하더라. 일리치의 ZW. 나비. 스무스한 놀부 시원하게 사이드를 열어주고. 크로스 들어가자. 깔끔. 짧게 후기를 남겨드리자면 심투 움직임은 상당히 괜찮은 선수예요 약발은 솔직히 그렇게 좋아진 건 모르겠고 중거리슛 스탯이 낮아서 중거리가 별로예요 이번 리뷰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